새가족 교육 수료 소감문 33목장 김사라. 두바이에서 원주로 이주를 준비하던 때부터 저는 새롭게 만나게 될 신앙 공동체를 위해 간절히 기도했었습니다. 낯선 도시에서 두 딸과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해야 하는 상황 속에서 단순한 위로 이상의 신앙의 성숙과 삶의 중심을 함께 세워줄 교회를 만나기를 소망했습니다. 믿음의 여정을 함께 나누며 서로를 돌보고 성장할 수 있는 공동체가 저와 아이들에게 반드시 필요하다는 생각 때문입니다. 그런 기도 가운데 두바이 한인교회 담임 목사님과의 마지막 만남 자리에서 제 마음을 나누었고, 그 자리에서 지금 속한 목장의 목자 부부를 소개받았습니다. 한국으로 오기 전부터 목자 부부의 따뜻한 환대와 관심 속에 자연스럽게 충정교회 예배 공동체로 연결될 수 있었고, 이후 목장 식구들의 세심한 돌봄과 따뜻한 격려 덕분에 새로운 교회 생활과 원주에서의 삶에 한층 더 편안하게 스며들 수 있었습니다. 그 과정 속에서 교회의 공동체성을 깊이 체감했던 특별한 경험이 있습니다. 어느 날 갑작스레 아이들을 맡길 곳이 없어 마음이 급해지고 발을 동동 구르던 상황에서 사모님께서 기꺼이 두 딸을 맡아주시겠다고 손 내밀어 주셨습니다. 그 따뜻한 손길 덕분에 큰 어려움을 무사히 넘길 수 있었고, 교회 공동체가 저희 가족에게 얼마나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주는지 온몸으로 느꼈습니다. 이 모든 과정 속에서 처음부터 지금까지 저희 가족에 대한 하나님의 세심한 손길과 은혜, 그리고 이끄심을 깊이 느끼며 주님의 인도하심에 감사와 찬양 올려드립니다. 충정교회는 믿음의 심장이 힘차게 뛰는 공동체입니다. 매주 작은 부흥회를 방불케 하는 담임 목사님의 뜨거운 설교는 저로 하여금 말씀에 깊이 집중하게 하고 믿음의 본질을 다시 붙들게 하는 원동력이 되어줍니다. 살아 숨쉬는 찬양과 기도, 복음과 사랑으로 다음 세대를 살려 세상을 변화시키는 리더를 세운다는 교회의 비전은 저로 하여금 이 생동력 넘치는 공동체 안에서 신앙으로 건강하게 성장해 가리라는 기대와 소망으로 마음을 가득 채우게 했습니다. 무엇보다 새가족 교육 시간은 제 신앙 여정에 귀한 리마인드와 새로운 통찰을 더해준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교육 목사님께서는 마치 쪽집게 과외 선생님처럼 명료하고 재치있게 복음과 신앙의 본질을 풀어주셨고, 모태 신앙인으로 오래 들어왔던 말씀들을 다시금 깊이 이해하고 새롭게 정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공감 가는 다양한 예시와 귀에 쏙쏙 박히는 명강의로 신앙생활의 맥을 짚어주셨으며 언제나 밝은 에너지로 위로와 응원을 더해주셨습니다. 덕분에 저는 이제는 서서히 새가족의 자리에서 한 걸음 나아가 충정교회 공동체 안에서 크고 작은 섬김과 나눔을 통해 함께 성장해 가려 합니다. 마침표가 아닌 새로운 출발점에 서서 하나님께서 충정교회 공동체 안에서 저와 우리 가족에게 어떤 아름다운 이야기를 써 내려가실지 앞으로의 걸음이 기대됩니다. 앞으로 2, 3년 허락된 시간 동안 충정교회 안에서 경험하게 될 다양한 배움과 섬김의 기회를 기대하고 또 이 시간 동안 쌓아갈 신앙의 경험들이 앞으로 두바이에서 작은 선교사로 살아갈 때에도 선한 영향으로 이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